한국에서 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부자가 안 되는 이유가 있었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우리는 주식 투자를 뭐라고 생각할까요? 사고 파는 기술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도박이 되는 거예요. 전부 수익률 얘기하죠. 주식 투자 한다 그러면 얼마 벌었어? 그건 좋은 질문이 아니에요. 주식 투자하는 유일한 이유는 노후 준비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존리의 부자학교 존리 대표인데요. 오늘 특별히 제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조금 질을 좀 향상시키려고 제가 두 분의 PD를 모셨는데요. 알고 싶었던 것들, 금융에 대해서, 노후 준비에 대해서, 또 주식 투자에서 전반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질문하시면 제가 대답하고, 또 미처 몰랐던 부분이 있으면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그러면 대표님 저부터 하나 질문해도 괜찮을까요?
그래요, 그래요.
그 대표님은 이제 한국 사회에서 그 금융문맹이 좀 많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왜 그런 걸까요?
문화가 너무 틀린 것 같아요. 한국에서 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부자가 안 되는 이유가 있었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식당에 가면은 자기가 돈 내겠다고 싸우고, 저는 미국에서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돈이 아깝고 또 월급쟁이들은 돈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항상 돈을 아끼고 그런 것만 보다가 한국에 오니까 너무 비싼 거 막 사먹고 물건도 사고 그러는 거 보면서 그래서 가난하게 되는구나 그걸 느꼈죠. 그래서 한국은 금융 문맹의 국가가 아닌가 싶은 거죠.
금융문맹이 왜 위험한가요?
금융 문맹으로 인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가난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적으로 가난할 수밖에 없죠.
나라가 네, 가는. 네네.
그러니까 국가가 부자 국가가 되고 경쟁력이 있으려면 한 사람 한 사람이 경제적으로 준비가 돼야 되겠죠.
기사에 보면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제일 노후 준비가 안 돼 있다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게 결국에는 금융교육 때문에 생긴 부재입니다.
금융교육이고 그 다음에 노후 준비에 대해서 아무런 방비를 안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편견을 없애야 돼요. 투자를 하지 않았고 너무나 많은 돈을 사교육비에 썼고 자식한테 모든 걸 다 물려줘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 그런 복합적인 거, 문화적인 거, 그거에 대한 재점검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렇다면 해외 교육은 어떤가요?
미국이라고 해서 특별히 금융이 중요하다 이런 건 안 가르쳐요. 근데 집에서 가르치고, 문화적 차이죠. 예를 들어서 18세가 되면 자기가 알아서 하죠. 또 돈이 없는 경우는 국가가 대주고 그런 시스템인데 우리는 전부 똑같이 부모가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아이들은 자립을 못하고. 노후 준비에 대해서는 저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취직했을 때 그때부터 노후 준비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 제도가 이제 401k라는 게 있어서 퇴직연금이 주식에 투자하는 거를 당연시 여기죠.
결국 말씀 주신 것처럼 투자를 하고 굴려야 되는데 단기적인 수익을 얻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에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우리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아주 잘못된 편견을 갖고 있죠. 우리는 주식 투자를 뭐라고 생각할까요? 사고 파는 기술로 생각해요. 근본적인 차이가 있죠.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 내가 어떤 기업의 주인이 되고 싶은 거예요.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반도체도 하고 뭐 수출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저 회사의 주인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야, 내가 8만 원에 사갖고 10만 원에 팔면 되겠구나. 완전히 똑같은 거를 지극히 잘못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도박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나무를 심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죠. 그때마다 나무를 베지 않죠. 근데 우리는 투자라는 거는 조금이라도 눈이 오면은 막 잘라버리려고 하죠. 팔아갖고 또 손절매하고. 그러니까 가격을 맞추는 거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퇴직연금을 60세까지 못 찾게 한 이유가 그거예요. 기다리면은 다 잘 되게 돼 있다.
그럼 대표님은 나무 같은 투자만 지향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벼를 수확하는 것처럼.
아, 이제 질문이 언제 파냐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주식을 사는 거와 파는 거는 똑같은 원리죠. 주식을 왜 사요? 소유하기 사는데 근데 왜 소유하는데 주식을 사야 되죠? 우리는 그렇죠. 이 기업을 사면 앞으로 좋을 거라고 사잖아요. 그럼 팔 때도 마찬가지면 되잖아요. 나는 이 회사의 가치가 100이라고 봤는데 시작이 너무 핫해서 버블이 낀 거예요. 300이 된 거예요. 그런 이 정도는 아닌데 내가 주식을 10,000원 주고 샀는데 10만 원이 갑자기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건 좀 아니다. 그때 파는 거죠. 너무 많이 올랐을 때 또 언제 팔을까요? 새로운 기업의 기회가 나타나죠. 그걸 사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요. 있는 거 파는 거죠. 그거 이외에는 팔 필요가 없죠. 사람들은 언제 파느냐? 10,000원 주고 샀는데 13,000원이 됐으니까 파는 거예요.
제가 아마 질문을 드렸던 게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여태까지 주식 투자라는 거는 어느 정도 이익률을 한 20%를 잡아놨으면 20%가 됐으면 일단 1차적으로 팔아야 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이 수익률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돼요. 전부 수익률 얘기하죠. 주식 투자한다 그러면 얼마 벌었어? 그건 좋은 질문이 아니에요. 뭘 갖고 있어가 중요하죠. 주식 투자하는 유일한 이유는 노후 준비예요. 금융 문맹은 전염병이라고 그래요. 집단적으로 가난하게 되는 거를 그게 노멀이 돼버린 거예요. 쟤도 안 되고 나도 안 되고 그게 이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지금 딜레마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기회가 많은 나라가 없는데 우리 스스로가 잘못된 편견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편견을 없애는 게 금융교육이에요.
여기서 편견이라고 했을 때 한 두 가지 정도 예시를 조금 말씀해 주시나요?
편견이라는 건 그런 거죠. 주식 투자하면 안 돼. 젊은 사람들 노후 준비하냐 그러면 그걸 왜 해야 돼? 무조건 취직만 해야 되는 편견도 있죠. 왜 창업을 안 할까? 집단적으로 똑같은 생각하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장기 투자를 하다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면은 이제 패닉에 빠져가지고 이제 매도를 많이 하는데 이럴 땐 보통 어떻게 해나가야 되나요?
그 주식 투자할 때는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죠. 주식 투자하게 되면 가격이 변하죠. 그거는 뭐예요? 변동성이에요. 변동성. 내가 투자한 기업은 어저께나 한 달 전이나 지금 다 똑같아요. 근데 가격은 변한 거잖아요. 그 변동성이 내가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위험이라는 게 있죠. 위험. 내가 20년 동안 투자했더니 가격이 그대로야. 그 위험한 거죠.
그건 위험하죠. 주식 투자는 반대 두 개가 있어요. 변동성은 내가 맞출 수가 없어요. 10,000원에 샀는데 2만 원이 될지 5천 원이 될지 알 수가 없어요. 다만 위험은 내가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왜 컨트롤할 수가 있을까요? 내가 기업을 모니터할 수가 있어요. 아, 10년 전에 매출액은 1조였는데 10년 지나니까 10조야. 내가 나무 심은 게 10배 된 거예요. 근데 컨트롤한 거잖아요. 당연히 주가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ownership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 기업을 갖고 싶으냐. 가격을 맞추려고 하는 건 투자가 아니에요. 시간에 투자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주식 투자는 시간에 투자하는 거다. 즐거운 거예요. 아, 내가 이 기업의 주인이구나. 내가 삼성전자를 샀다는 얘기는 삼성전자의 임직원이 나를 부자로 만들기 위해서 밤낮으로 뛰는 거예요. 나는 뭐예요? 딴 거 내가 하고 싶으면 하죠. 근데 예를 들어 매일 내가 가격을 체크하는 사람은 자기가 일하려고 하죠.
기업을 이제 모니터링 하면서 위험은 컨트롤할 수 있다 이제 말씀 주셨는데 제가 GPT한테 물어보니까 기업 펀더멘털 분석을 해서 투자를 하면 80%는 먹고 살아갑니다. 이런 대답을 줬어요. 그래서 총 7가지의 체크리스트를 줬는데 아마 보편적으로 되게 알려져 있는 분석법인 것 같은데 대표님도 혹시 비슷하게
맞는 말이에요. <laughs> 당연하죠. 그러니까 기업을 모니터한다는 거는 지극히 상식적인 거예요. 내가 동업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친구들하고 동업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중요하죠? 친구들하고 동업했는데, 야, 우리 매출액이 작년에 1억이었는데 올해 매출액 어때? 1억 2천이야. 야, 잘 되네? 이익은 어떻게 됐어? 이익도 뭐 30% 증가했어. 그래도 안심이 되죠? 또 뭐가 중요할까요? 경쟁자는 어떻게 하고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동업자의 자질이 중요하겠죠? 똑같아요. 이거 스케일이 큰 것뿐이죠.
이제 장기 투자를 위해서 노후 준비를 위해서 기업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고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투자를 하는데 그렇다고 경제 시장의 지표라던가 어떤 산업군의 트렌드라던가 이런 것들도 되게 봐야 되죠.
뭐 그렇긴 한데 사실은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나는 기업에 투자한 거잖아요. 기업에 포커스를 맞춰야지 뭐 미국이 이자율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기업은 그걸 다 헤쳐나가게 돼 있어요. 항상 겪는 거예요. 환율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주식 다 팔아야 되겠다. 그게 비가 오고 눈이 오는 거예요. 기업의 경쟁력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만약에 그 금융문맹을 탈출하기 위해서 뭐 이거부터 하면은 좀 할 수 있다는 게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주식을 그 한국에만 해도 2,000개 회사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분석을 다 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근데 좋은 노후 준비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정부에서 만든 제도를 이용하는 거예요. 뭐 직장인 사람은 IRP라든가 연금저축 펀드라든가.
예를 들어서 600만 원을 채운다. 그러면 여기서 세금 절세 효과를 하면 100만 원 정도가 내년에 돌아오거든요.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 ETF라는 게 있어요. ETF 사면 돼요. 주식 모은 거잖아요. 그것부터 시작하면 되죠. ETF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은 뭔가 ETF나 뭐 코스피 이렇게 묶여진 것들 기업만 보고 이런 기업들이 그래도 봤을 때는 되게 건실하고 앞으로 미래가 있다 하면은 한번 이제 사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다라고 좀 이해하면 될까요?
고려하면 안 되고 사야죠.
아, 그래요? 아, 네.
네, 고려하다가 또 한 5년 가요.
아,
<laughs> 그 고려하는 게 아니라 just do it. 투자가 제일 좋을 때는 지금.
바로 지금. 아,
그렇지. 딱 그래서 야, 내려가면 사야지 뭐 그런 거 아니에요. Just do it. 그래서 노 저으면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걸 하게 되면 즐거움이 생겨요. 내가 이제 준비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면 내 재산이 늘어나는 걸 알게 되면 나한테 희망이 보이죠. 근데 즐거울까요? 즐겁지 않을까요?
즐겁죠.
즐겁죠. 그럼 나라가 즐거울까요? 즐겁지 않을까요?
즐거워.
즐겁죠. 그래서 이게 전염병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희망의 전도사가 되는 거죠. 가격을 맞추려고 하는 건 투자가 아니다. 일찍 사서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기업의 가치는 올라가게 돼 있다. 그 믿음을 갖는 거예요. 자본주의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두려워하면 안 되고 나 대신 일을 하는 자산이기 때문에 20년 후에 30년 후에 그 돈이 나를 구해줄 거다. 그때는 나무가 큰 나무가 돼 있을 거고 나한테 그늘이 될 수가 있고 열매도 내리고 그러면 편안한 노후를 봐요.